안녕하세요. 유튜브를 통해 중고사업에 대해 이야기해온 지 벌써 몇 년이 지났는데요. 드디어 대기업들도 중고사업의 가능성을 눈치채고 정말 입이 떡 벌어질 대규모 투자들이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대기업들이 중고거래 시장에 대규모 투자를 시작하면서 중고사업이 본격적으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이제서야 중고시장이 큰 주목을 받고 있지만 저는 이미 몇 년 전부터 정답은 새 상품이 아니라 중고사업이라고, 결국 일본처럼 될 것이라고 예측해왔었습니다. 이제는 중고사업이 대세라는 건 확실해진 상황이니 오늘은 중요한 사건이 있었던 과거들을 복기하여 중고사업의 인사이트를 얻어볼까 합니다. 과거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네이버가 스토어팜, 지금의 스마트스토어 서비스를 런칭했을 때 새 상품을 판매하던 셀러들은 엄청난 수익을 거두었습니다. 여러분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스마트스토어 초창기에 뛰어든 많은 사람들이 대박이 났다는 얘기. 네이버라는 강력한 플랫폼 덕분에 수많은 판매자들이 비교적 쉽게 성장할 수 있었죠. 이전부터 새 상품을 판매하던 셀러들은 네이버 플랫폼에 입점하여 비교적 적은 마케팅 노력으로도 높은 성장을 경험했습니다. 이제 네이버가 스마트 스토어를 오픈한 지 약 십삼 년 정도 지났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새 상품 시장은 경쟁이 극도로 치열해졌고 이제는 최저가 경쟁이 당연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많은 판매자들이 마진을 거의 남기지 못하고 높은 마케팅 비용과 복잡한 상세 페이지 제작 등의 부담을 견디지 못해 지쳐 나가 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어디에 기회가 있을까요? 바로 중고사업입니다. 네이버를 비롯해 국내 대기업들이 중고시장의 가능성을 인식하고 본격적으로 대규모 투자에 나섰습니다. 마치 과거의 스마트 스토어가 새 상품 판매자들에게 기회를 열어줬듯이 중고 플랫폼의 확산은 중고사업을 하는 사람들에게 새로운 대박의 기회를 열어줄 겁니다. 과거에 스마트 스토어가 나오기 전부터 새 상품을 판매하던 셀러들은 부자가 됐듯 지금은 중고사업을 하는 사람들이 부자가 될 타이밍이 왔습니다. 중고사업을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은 스마트스토어 초창기 새 상품 시장에 들어간 셀러들과 같은 위치에 서 있습니다. 이제 막 대기업들이 중고거래 플랫폼에 투자를 시작했고 앞으로는 중고거래 시장이 더욱 성장할 것입니다. 중고사업이 본격적으로 활성화되면 초기에 뛰어든 사람들이 기회를 얻는 것이죠. 지금이 바로 중고사업에 뛰어들기 좋은 타이밍입니다. 중고사업의 대박은 이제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워렌 버핏이 말했듯 시장의 흐름을 읽는 자가 성공합니다. 감사합니다.